안녕하세요. 오늘은 즉흥연주, Tony Wigram의 즉흥연주라는 책을 추천하려고 해요. 이 책은 제가 인턴 강사로 있을 때 인턴 선생님들이랑 같이 직접 스터디도 하면서 즉흥연주를 연습했던 그런 책인데, 굉장히 음악치료사가 이 즉흥연주를 훈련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진 책인 것 같습니다. 이 토니 위그램은 알빈의 제자고요. 영국에서부터 이 즉흥 연주를 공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음악치료 기법들을 통합 정리하고 독창적인 기법도 개발해서 이런 실용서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치료란 클라이언트가 세상에서 보다 나은 방법으로 존재하기 위한 대안을 발견하도록 치료사가 돕는 것이다. 이 치료를 통해 클라이언트는 자신의 삶에 가장 이롭고 실현 가능한 방법을 발견해서 선택하게 된다. 다시 요약하면 치료란 삶의 대안을 찾고 창조하고 검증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나는 즉흥 연주를 할 때 내게 주어진 것, 즉 내가 가진 악기, 나의 몸, 나의 에너지와 기분, 그리고 나의 의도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러한 과정이 앞으로 내 삶이 펼쳐지는 방향과 그다지 다르지 않은 곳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 같다. 즉흥연주의 한순간에 빠지면 나는 내게 지워진 평소의 속박에서 벗어나 계속 전진해야만 할 것 같은 긴박감을 느낀다. 현재 여기, here and now, 이러한 경험은 내가 지녔던 오랜 습관을 뛰어넘는다. 과정을 통해서 즉흥연주를 우리가 하면서 나와 만나고 또 세상과 만나겠죠. 나는 멈추고 이런 생각을 한다. 이 단순하고 짧았던 즉흥의 순간에 나는 인간으로서의 조건과 내 존재의 소리 결정체, 내가 될 수 있는 수많은 가능성과 마주 대하게 되었다고. 즉흥 연주는 내가 나의 삶을 끊임없이 새롭게 창조하는 과정이다. 치료사들에게 즉흥 연주를 가르치는 것은 그들 스스로 세상에서 다른 식으로 존재하는 법을 찾도록 가르치는 것이다. 그리고 치료사들에게 타인과 즉흥 연주를 할 수 있게 가르치는 것은 타인과 함께 탐색하고 타인의 대체적 존재 방식과 더불어 공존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러므로 즉흥 연주는 치료의 정수이다. 라고 또 브루샤 박사가 이렇게 서문에 소개의 글에 남겼습니다. 목차를 보면 서론의 즉흥연주의 기원, 그리고 기술 익히는 것들, 그리고 즉흥연주의 과정, 그리고 음악 요소, 음악적인 표현 언어, 이런 부분들이 서론에 기록되어 있고요. 2장에서는 즉흥연주의 기본 개념, 어떻게 출발할 건지, 창조적 단순성, 그리고 연주의 규칙, 조건들. 이 책이 가장 좋았던 거는 각 부분마다 연습하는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3장에 또 음악 기술을 보면 기본 피아노 즉흥 기술, 박이 있는 연주와 무박 연주, 뭐 화음, 선율, 불협화음, 무조선율 대화, 그리고 6도, 3도, 으뜸화음, 뭐 이런 전위, 이런 반주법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요. 4장에서는 치료 방법에 대한 기술, 반사, 모방, 베끼기, 맞추기, 감정이입적 즉흥연주와 반영, 기반 잡기, 안아주기, 담아주기, 대화하기, 반주하기 이런 부분들을 각 부분에서 그냥 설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연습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CD가 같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연주되는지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들으면서 내가 연습해보고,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반사구나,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추는 거구나, 모방이구나 라는 거를 조금 직접적으로 연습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또 심층 치료 방법에는 특정 양식으로 어떻게 하는지 구조화하는 거, 재즈 구조화, 뭐 다양한 이런 선법을 가지고 활용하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뭐 또 6, 7장, 7장이 주제, 뭐 리듬 선율 뭐 이런 것들을 주제를 주고 또 그룹에서의 즉흥 연주 부분들, 그리고 즉흥 연주에서의 전위와 역전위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음악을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각 지금 총 9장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친구분들이랑 동기분들이랑 뭐 줌에서 만나셔도 되고요. 그래서 각 장을 한 주에 하나씩 돌아가면서 요약해서 같이 나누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느끼고, 아, 이런 부분들은 좀 어렵다, 뭐 그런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 또 나중에 교수님들께 질문해도 되고요. 그리고 특히 4장에 이 여러 가지 기술들은 이렇게 각자 나눠서 같이 연습해보고, 뭐 영상을 찍어서 같이 공유해서 뭐 단톡방에서 이렇게 만드셔서 이 부분들을 연습하고 같이 올리고, 이게 맞냐, 내가 이렇게 연습했는데 이게 맞는 것 같냐, 이렇게 하면서 서로 서로 동기분들끼리도 요거를 저는 연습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방학 동안에 연습하시면서 즉흥연주 기술을 또 향상시키는, 그리고 이러한 나의 음악, 클라이언트의 음악, 클라이언트의 음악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음악, 즉흥적인 그 음악들과 표현들, 음색, 음악 요소 부분들을 분석할 수 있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